안녕하세요. 필리핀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필주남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항공 파산 보호 신청에 관련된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은 9월 4일 오후에 여러 신문사들을 통해서 이야기가 처음 나왔고요. 주로 이제 필리핀 항공 프레스실을 통해서 지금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신문사들의 내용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아마 오래전부터 미국 뉴욕 남부라고는 영어로 나와 있는데 아마도 이제 남부에 있는 파산법원인 것 같습니다. 파산법원에 그냥 미국 법으로 파산법인 챕터 11을 신청을 했었나 봅니다. 그게 받아들여졌다라고 9월 4일 오후에 나왔습니다. 챕터 11이라는 거는 한국 법으로 얘기하면은 아마도 법정관리나 기업 회생 절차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청산보다는 부채를 탕감하거나 일부 유예를 하거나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회사를 정상화시키는 게 청산보다는 이익이 크다고 했을 경우에 법원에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이게 9월 4일 오후에 받아들여졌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봤더니 필리핀 항공이 95대의 비행기를 가지고 있다고 하군요. 그리고 현재의 대주주는 루치오 탄이라는 분이십니다. 이 루치오 탄이라는 분이 1993년부터 항공사의 대주주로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은 개인의 사재, 가족의 돈을 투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아마 법원에다가 요청을 하겠지요. 부채를 얼마 정도 탕감을 해달라고. 제가 금액은 좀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이게 신문사마다 금액이 돈에 관련된 부분들이 조금 다 달리 나와 있어서 저도 어떤 부분이 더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도 그 금액조차도 법원에서 받아들여져야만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방적으로 이쪽에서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되는 부분 같지는 않고요. 아무튼 대주주가 자신의 사재를 투입을 시킬 테니 기업을 정상화해달라는 부분을 미국 법원에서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게 필리핀에다가도 신청을 하겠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인 구조조정으로는 아무튼 재정적인 부분을 건전화를 시키고 회사 사이즈도 한 25% 정도를 줄이겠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저도 신기했던 게 여기에 이제 대주주는 루치오 탄이라는 분이시고, 그리고 아마 2대 주주 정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일본의 아나홀딩스가 필리핀 항공의 주주로 되어 있군요. 아마 이제 그분하고도 2대 주주나 중요 주주이기 때문에 이미 일본의 아나항공하고도 얘기를 해서 어떠한 모종의 자금을 투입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되어 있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 서비스에 관련된 부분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킹이 되어 있던 항공권 또는 심지어 아마 아실 겁니다. 마부하이라 그러죠. 필리핀 항공 8의 마일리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앞으로도 계속 사용이 가능하고 실질적으로 직원에 관련된 거나 고객에 대한 거는 큰 문제가 없다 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government하고 같이, 그러니까 필리핀 정부하고 같이 백신 공급 운송이죠. 운송에 관련된 것과 해외에서 일하는 overseas worker에 관련된, overseas Filipino죠. 해외 노동자들에 관련된 것도 문제가 없이 잘 진행이 될 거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의 내용을 좀 보면은 여기저기 내용, 신문사들마다 좀 내용들이 다릅니다. 이미 굉장히 큰 적자가 4년 동안 나 있었고, 이미 코로나 이후에는 구조조정을 통해서 인원도 3분의 1 정도를 감축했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필리핀 항공이 잘 구조조정도 하고 기업에도 새로운 자금도, 긴급 자금들도 좀 투입이 돼서 그래도 국적 상대 필리핀 사람들한테도 큰 자부심이 있는 항공사인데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필리핀 항공사 파산 보호 신청에 관련된 소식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